다음 문제 주세요. 예? 응급실. <laughs> 가수 이름 아니고요. <laughs> 누가 죽었네. 그죠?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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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피엠이 하트비트 아닐까? 어! 그럴싸해. 그럴싸해. 그럴 우선 해 보자. 우선, 우선, 우선 해 보자. 정답. 투피엠의 하트비트. 정답. 야 우리 이거 재능 있네. 좋았다 좋. 야 이거 우리 이거 하네. 재밌다 이제. 야 우리 이거 정답. <laughs> 재밌다 이제. <laughs> 우리 여기서 살게요 전해버세요. <laughs> 그럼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놀랐어? 와. 이제 좀 따라오는 데아 진짜. 아 깝다. 음악 지옥의 결과는 총 여섯 문제 중 여섯 문제를 맞히셨기 때문에 탈출에 성공했습니다. 세 번째 방, 숫자 티어 삐삐 암호 퀴즈고요. 화면에 나오는 추억의 삐삐 암호를 해독해 주시면 되는데요. 90년대 주요 통신 수단이었던 삐삐를 아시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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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요. 아시죠 네. 저는 몰라요. 저도 모릅니다. 저는 전혀 아치... 모릅니다. 저도 모릅니다. 매일 아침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그냥 <laughs> 모릅니다. 버스 안에서 <laughs> 봤스 안에서 <laughs> <laughs> 아나 젊은데 <laughs> 몸풀기로 테스트 문제 먼저 드릴게요. 참 문제 비밀번호 네 사랑해, 응, 사랑해. 그횟 횟자수가 아마 저기 응, 486이었을 거예요. 천사. 정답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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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되게 천사, 천사 같이 말씀하셨어. 어. 지금 지옥에 우리 이제 구해주러 온 천사죠. 특히 음. 맞출 때마다 그렇게 해주세요. 정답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. 아! 네. SOS! 굿! 네. 정답! o SOS. SOS! 정답 다음 문제 주세요 아 너무 쉽네요 상엽! 정답 정답 열 o n 사모 a 정답 이게 뭐야? 다음 문제 주세요 이 뭐야? 660660. 콜렉트 콜. 거꾸로 볼까? 영구구 영구구. 이거 어렵다. 반복되는 단어일 거야, 그렇지? 뭐 이런 뭐. 6606660. 06, 힌트. 6이랑 닮은 영어 소문자를 찾으세요. G. 고고 아, B. 거고. 고 뽀뽀. 어? 상업 정답 뽀뽀. 정답. 왜 네, 저기 뽀뽀야? 6이 B이잖아, 잖아 이렇게. 야잘 맞춘다. 네다음 문제 아... 누구 주민등록번호 같은데. <웃음> 아니, 아니군. <laughs> 총기 번호 총기 번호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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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47 0963입니다. 총기 번호네 자 힌트 휴대폰 숫자 자판을 순서대로 눌러보세요. 5147 0963 퍼트. 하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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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 아, 옛날 거는 이제 0이 밑에 있으니까. 그러네. 정답. 다음 문제 주세요 17010. 110 110. 1열열. E 힌트 주세요. 옆으로 보세요. 우리가 뭔가 했던 거같아 예전에. 응, 응, 11? 윽... <laughs> 아, 이거 이쪽인가? 네, 시가 초가 아, 이거 이쪽인가? 흥... 아, 흥이네... 흥이었어요. 다음 문제 주세요. 7788 상엽... 일길 빠빠... <laughs> 아, 상엽 띠띠 빵빵! 수지 빵빵. 정답. 얼마 나 답답하셨을까 저거 쓸 때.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숫자밖에 없으니. 총 여섯 문제 중 다섯 문제를 맞히셨기 때문에 탈출에 성공했습니다. 저 근데 지금까지 퀴즈 하면서 다한 문제도 못 맞췄어요. <laughs> 연기 많이 했잖아요 아까 그래도. 멋이 <laughs> <뭐시> 중원디. <laughs> 너네 누군지 아니? <웃음> <웃음> 네 번째 탈출할 방은 댄스 지옥이라고 하는 곳인데요. 이거 진짜 지옥이겠다. 릴레이 퀴즈로 앞 사람의 안무만 보고 마지막 멤버가 노래 제목과 가수를 맞히면 성공이라고 합니다. 이거는 또 이제 저희가 댄스를 잘하느냐 못하느냐 이게 그렇지. 아니고 그쵸? 그 안무의 포인트, 핵심 포인트를 어떻게 에이 이제 에이 보느냐가 중요하고 이거는 춤 표현하는 거를 상엽이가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아 제가. 예. 알겠습니다. 아, Okay, oh, okay, okay. Ah, okay, okay. Okay. 오케이. 이건 알지. 이원상이 이거. 아. 에? 에? 아, 잠깐, 제목이 기억 안 나. 잠깐만. 에? 뉴진스의 에? 저미겠다 <laughs> 뉴진스 에. 아. 2 t e y a a e t a e t a super shy. 슈퍼 샤이. 땡. 뭐지? 슈퍼 샤이. 아, 슈퍼 샤이. 자잘 슈퍼 샤이. 슈퍼 샤이. 아이 완벽하게 쳤는데. 슈퍼사이언 추냐 뭔가 난해한 게 나왔나 보다. 아니 아니 이게 문제 그게 아니고 어려운 거야? 아 그게 문제가 아니고 연애가 이걸 모를 거 같아. 아 슈퍼셀 <laughs> 나 그대로 전달한다. 광일아 어때? 광일아 어때? 어 그게 문제가 있긴 해. 문제 있어? 문제 있어? 약간 뭐 이런 요러... <laughs> 어떡 하냐 이거 큰일났네. 어떻게 이렇게 이 움직이냐, 이거. <laughs> 한번더 해줘. 오케이. 아, 이잘 봐야 돼. 형은 알아준다. 왜 이렇게 당당해왜 이렇게 당당해 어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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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다며 <laughs> <laughs> 그대로 친다며. 그대로 <laughs> 친다며. 그 그대로야? 어, 이게 이렇게 된 건가 어떻게 된 건가? 어 이거 나 어디서 봤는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어디서 봤는데 이건 진짜? 근데 네, 저 모르겠어요. 뭐예요? 정답은 에스파의 드라마였습니다. 드라마 마마 마아아 아, 그래서 이거 윈터가 이러고 있는 거 내가 봤거든. 아오오 어, 어, 맞아요. <목소리> 어디서 만나했네 이거를! 아이고, 이게, 아! 이게 그거야! 아. 야, 요거 근데. <laughs> 근데 이거. <laughs> 그림이 너무 뻘하게 보인다. 내가 <laughs> 네. <laughs> 이걸 어떻게 할지.

한번더 해줘. 아니, 그만해. <laughs> 아, 오케이. 그래. 아, 그래. 아, 안 해. 아, 아니요, 저. 어? 한번더 해줘. <웃음> <웃음> 어? 어디서 본 건데, 이거? 생일이가 잘 추는 거 아니야? 내가 이걸. <laughs> 인가 봐왜 이런 <laughs> 알 수도 있어? 모르 거 같아. 이거 맞아? 이렇게 했어? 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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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이야. 아니면 내가 내가 원본 만 보여줘? 어어어 어. 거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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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? 나랑 뭐가 다른 거야? 어디서 봤지 이거를? 아 이거 어디서 봤지 이거를? 어디서 봤는데 이거? 나 이거 알아. 이거 알아? 나. 와 진짜 거짓말 아니고 <laughs> 비슷하지도 않아. 진짜, <laughs> 로 아예 아예 비슷하지도 않아. <laughs> 그래 그 <그거> p 맞을래. a z z o I a 맞 p 래 s 래 맞아, 맞을래? <laughs> 맞아 이거, 이거 맞잖아. 맞아 그래 you? w h 이 t are you? What a 쭉 e you? What are you? What are y o t u 의 백이진. n c t u 의 백이진. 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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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기. 요네 뭐라 했는데? <목소리도> 박진영이라는데? 빵빵빵 알아봐 빵바빵빵 죄송합니다. NCT <엔시티티> 좋아하거든요. <목소리도> 확실히 우리는 <목소리도> 춤은 아니다. 포사에 맞춰서 야 되는데. 에 간다. 뭐야? 뭐야? <웃음> <웃음> 다시 다시. 이 허이? 약간 요런 느낌이야. Like. <laughs> 자. 이 허이? 약간 요런 느낌이야. 오이? 뭘 꺼냈네. 어이. 어이. 어, 이거 그건데? 태권도 아니에요? <laughs> 아. 휙. <오이. 웃음> <laughs> 저희 춤못 추는 분못 추는지 알고 준비했죠. 이런 거. 노래를 들려 드릴까요? 노래를 들 노래를 으면 맞출 수 있어요? 네. 노래 들으면 맞출 수있다고요 가능할지... 노래를 들으면 맞출 수 있냐고 여쭤보신 거예요, 지금? <laughs> 나자유심상에서 지금. 네. 한정도. 중... <laughs> <laughs> 오케이. 나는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안무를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영상을 그냥 보고 있거든요. 이왜 이래? 어? 어? 오가 나오네. <laughs> 이왜 이래? 어? 어? 오가 나오네. <laughs> 간장 간다 <laughs> 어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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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셋넷 <laughs> 맞춰보시지. 이거 한 맞춰보시지. 총 다섯 문제 중한 문제도 못 맞춰 씻기 때문에 실패했습니다. 어... 일단 얘들아 모여봐 사과드려. 거국적으로 네. 사과 한번 드리자. 네. 하나, 둘, 셋. 아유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화를 대척기 위해 마지막 기회 한번더 드릴까 하는데 어떠세요? 아, okay. 네 그거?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. 좋아요. 춤 말고. 상엽 씨의 역대급 개인가 있잖아요. 제가요. 친 네. <laughs> 말고. 네. 한글 문장을 영타로 변환해서. 아, 간다 아, 아, 갑시다. 아, 예. 미리 말씀드리는데 생각보다 좀 어렵게 내셔도 돼요. 문제 주세요. 왈왈이 미안해 탈출에 성공해서 만나 만나러 갈게. 잘하죠? 잘하죠? 이거 채 GPT에요. 잘하죠? 더 어렵게도 돼요. 영어도 되고요. 한글이 더 어려워요. 이거 읽는게더 어렵네요. 네. <웃음> <웃음> 상임이 다 읽어요. 어, 이제 어, 나는 바보다. 왈왈이 밖에 모르는 바보. 네, 뭐 이런 정도. <laughs> 아주 역시, 역시. 성공해서 응. 응. 할까지 다 드리겠습니다. 뭐야? <웃음> <웃음> 엥? <웃음> 엥? <laughs> 엥? <그게 뭐야? 웃음> 그럼 그냥 처음부터 실패할걸. <laughs> <laughs> 아, 다행이네요. 아, 이런 표현이 가장 어울릴 것 같네요. 이거야말로, 히노에라기 다 들어있었던 게임이 아니야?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다. 네. 그, 근데 나중에 만약에 저희 또 오면요, 마지막 게임은 저희 안 시켜주시면 안 돼요. 문제 하나 틀릴 때마다 <laughs> 그 <진짜> 너무 죄송해가지고. <웃음> <웃음> 너무 야, 너무 열심해 가지고. 자 그러면 저희 이제 탈출 에 성공했으니까 자 인사드리도록 하지요. 지금까지 저희는 뉴쇼스입니다. 안녕히 가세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우 고거 지옥투어 재밌었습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.